환영합니다. 어서 오십시오. 환영합니다. 어서 오십시오. 혼자 없어요. 어서 오십시오. 어서 오십시오. 혼자 없어요. 어서 오십시오.
저기요. 저기요. 이지 쿡으로 돼 있어요. 네네. 한 번 더. 아, 네. 아니, 그게 아니라 그 체코 쪽에서 애들이 안 그럼 바이어들끼리 이번에 한번 회의를 미팅을 예. 러시아 쪽이랑요? 러시아랑 체코 함께? 알겠습니다. 예.
엄마, 두식이가 출산했어.
아, 지랄.